음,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유명인 사주풀이, 우리 저 김경수 경남도지사의 사주를 놓고서 예, 그의 살, 살아온 삶의 과정을 한번 우리 같이 사주로 같이 우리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명인 사주풀이, 예, 뛰어난 전략가 김경수. 여기서 이제 뛰어난 전략가라고 한 거는 노무현 밑에, 노무현, 노무현 대통령 밑, 밑에서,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밑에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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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대통령 선거 이런 걸 진두지휘하는 그런 사람이었죠. 그럼 이런 모습을 사주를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냐 없냐, 그걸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경수 도지사의 모습. 그리고 목포에 차려진 김경수 지사 장인 빈소의 대선주자 총집결 있죠. 이거는 이제 어, 어제 에, 당선 무효, 대법원의 최종 무효 판결 전에 그 아마 일주일 전쯤이었죠. 뭐 정세균 국무총리, 그지? 국회의원 이낙연, 하여튼 뭐 그지? 내로나하는 그지? 민주당의 대선 주자들이 다 이렇게 그지? 빈소를 찾아왔습니다. 그만큼 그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김경수 도시야, 도지사였죠. 자, 뛰어난 전략기획가. 자, 이, 자, 이 이제 김경수 지사는 기본적으로 한번 여기 이강재 전 국회의원의 권유로 새천년 민주당 노무현 대통령 후보 선거대책위원회 전략기획팀 부국장으로 합류하면서 노무현 대통령과 인연을 맺게 된 것이죠. 예. 자, 그 다음에 보면 여기 이제 전략기획팀에서 뛰어난 업무 능력을 보여준 김경수 보좌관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를 거쳐 참여정부에서 청와대 국정상황실 행정관, 청와대 연설기획비서관, 대통령 공보비서관 이렇게 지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제가 내가 이걸 왜 소개하냐 그러면은 이런 모습을 사주에서 이해할 수 있냐 없냐 그걸 보자는 겁니다. 이런 뛰어난 전략기획가가 사주에 어떻게 될 걸래? 이런 모습 있냐는 거지. 자, 여기 이제 대선 전까지만 해도 별다른 안면조차 없는 사이였지만 참여정부 집권 중반기에는 어느새 대통령의 최측근 중에 한 명이 되어 있었다라고 됐죠. 이거. 자, 자, 그만큼 이게 만약에 김경수 도지사가 이번 판결에 무죄가 되었다면 바로 그냥 이렇게 대선 반열에 올랐을 정도로 아주 힘 있는 그런 사람이었죠. 그럼 사주를 통해서 한번 보자고요. 자, 김경수의 사주는 천구백육십칠 년 십일월 일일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양력으로 뽑았습니다. 그래서 정미, 신의 기해, 무진. 이 신은 내가 무진시로 이게 내가 유출을 했습니다. 우리 맹파 논리로 봤을 때, 아, 지금의 걸어 경남도지사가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그지? 이 한나라의 가장 그지? 최고 권력의 지위에 올라왔다는 걸 보고 유추해 보건대 무진실 확률이 많다. 그래서 이제 무진실을 놓고 본 겁니다. 자, 그럼 이 사주를 놓고서 왜 김경수 뛰어난 보좌관, 뛰어난 전략 기억에 뛰어난 그런 음, 능력이 있었냐를 사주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냐라는 거죠. 자, 자, 그럼 하나하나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이 김경수 사주의 가장 핵심은 이 사주의 계가 지수사계는, 지수사계. 지수사계는 우리 주역으로 보면은, 자, 공계와, 이 외계는 공계죠. 내계는 관계의 조합으로 이렇게 형성된 겁니다. 공계와 관계. 위는 공계, 아래는 관계. 그 말은, 그 말은 요 이제 기해 일주를 놓고 보는 거야. 요 기토는 이 고운을 나타내, 공계, 땅을 나타내고, 해수는 이 물을 나타내죠. 그래서 주역의 계를 조합시켜 보면은 이 공계와 관계의 조합이라는 거지. 그러면 이제 주역을 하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이 지수사계의 본질이 전쟁과 교육을 나타내는 게 다 이게 준비하는 거잖아요. 그지? 전쟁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교육을 하기 위해서 다 이렇게 뭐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죠. 지수사계가 싸움을 위한 준비 과정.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우리 간지로 보면은, 간지로 보면은 기해는 지하에 수가 있다. 요 기토 밑에 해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지하에 땅 밑에 물이 있다는 거지. 그럼 여기서 이 천간의 기토가 나타나는 이 만곡의 상이죠. 요, 요 지지의 사화와 같아요. 이 기토 요 자체를 우리가 사상, 사유, 생각을 나타냅니다. 우리 맹파, 명리, 간지 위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천간의 기토는 사상, 사유, 생각을 나타낸다는 거. 그럼 요 지지의 요 해수는, 해수는 수잖아. 또 해수는 잉크가 되고 먹묵이 되죠. 그래서 요 해수는 지혜를 나타내, 지혜를. 그럼 이렇게 기해일주가 되면은 평상시에 많은 지식을 습득하여 그 지식을 발휘할 때를 기다린다는 거지. 그럼 이 기해일주와 이 지수사기는 그대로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일간이 기토니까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게 다투지 않고 잘 이렇게 자기를 고개를 막 숙이니까 모든 주변 사람들이 김경수를 좋아합니다. 자기를 내세우지 않고 항상 이 고개를 숙이거든요. 이게 기토의 본질이란 말이에요. 그게 이 기토 사유가 계속 지혜를 차고 앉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지수사계와 이런 기회, 이런, 이런 모습이 나온다는 거지. 자, 이거 이해됩니까? 그러면 우리가 자, 다음 장면을 보면 여기 이해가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김경수 사주가 왜 전략가이냐 했다. 전략가. 그러면 요 기해일주, 아까 지수사계라 그랬잖아요. 그럼 지수사계가 나타내는 우리가 한자, 딱 이게 한자로 표현하면 양변천일, 양변천일. 자, 그 말은 천, 첫날 동안 병사를 길러 하루아침에 써먹는다는 그런 뜻이 있다는 거지. 군대는 일단 유사시를 대비해 항상 길러둬야 한다. 요게 이 사, 기해일주에 요게 체현되어 있다는 거지. 그러면은 어때요? 어때요? 그럼 이런 사람은 어때요? 김경수 같은 사람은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건 참으로서 그야말로 막 최고잖아요. 대통령 선거가 있다고 하면은 만약 내년 삼월에 대통령 선거라 그러면은 내년 삼월을 위해서 이 대중을 모으고 그지? 참 이러니 이렇게 한다는 거지. 이게 이제 기해일주의 아주 뛰어난 그런 특성이라는 겁니다. 자, 또 그럼 흥사동중, 군대를 일으키고 대중을 동원하다. 자, 이게 또 많은 사람은 많은 사람을 동원해 어떤 일을 한다. 이게 김경수 사주 요 기해일주의 요게 그대로 체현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뭐 국회의원 선거나 대통령 선거나 할 때 사람을 모아야 되잖아. 내 표를 내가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김경수라는 이런 사주는 아주 그런데 타고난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 예? 자, 근데 이게 이제 잘못, 드루킹 쪽에 그쪽에 그래서 잘못 이게 하는 바람에 대법원 이제 유죄 선고를 받아서 이게 결국 이제 이 년 동안 감옥에 가게 됐죠. 우리는 사주를, 그 사람의 사주를 이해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왜 김경수가 왜 뛰어난 전략가이냐 했을 때 이게 기회라는 요 상이, 또 여기는 어디요? 기토가 요 신금 해수 식신을 차고 앉아냐. 요 신금 식신은 예리한 칼날이죠. 촌철살인이죠. 요게 해, 지혜를 차고 있는 거요. 그러면 요것들이 누굴 했습니까? 자, 맹파를 배우신 다음에 해, 미토와 해와 해는 이 진에 입묘되는 거죠. 그러면 이 무진을 위해서 자기 머리 이런 걸 다 쓴다는 거지. 여기서 무진은 자기보다 큰 사람이 이 대통령이 되고 자기를 모시는 그런 분을 이 무진으로 본다는 거예요.
자, 요거 이해됩니까? 이거? 양변천일, 흥사동중. 요게 이제 기해일주에 딱, 예, 한마디로 촌철산인으로 얘기하면 이런 특성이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국회의원이 되거나 큰 꿈을 가지신 분은 내 보좌관이 어떤 사람을 쓸까? 기해일주가 있으면은 한 번, 한 번 더, 자, 이 사람을 한번 써보고자 하는 마음을 한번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되죠? 자, 그럼 이게 이제 김경수 이 전 경남도지사 사주의 그릇을 보자고요. 그릇. 정미신의 기해 무진. 이 말은 이게 이 미해해가 다 진에 입묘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또 무진과 기해의 관계는 무진은 큰 산이고 기해는 기토는 작은 그냥 작은 동산의 모습이죠. 기해는 무진으로 다 입묘되는 상이지. 어떤 의미에서는 기해와 무진은 하나 동일시하기도 한다. 기해가 내가 무진에 가서 내가 일을 한다라고 이렇게도 얘기되는 겁니다. 그럼 무진을 위해 내가 종사한다. 이 무진은 노무현 대통령이 되고 문재인 대통령이 된다는 거죠. 그럼 무진과 기해는 하나다라고 동일시한다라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 무진의 진에는 연, 월, 일시를 다 통제하고 관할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무진은 아주 큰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우리 맹파로 보면은, 자, 볼게요. 이 사주는 모두 무토를 향하여 기가 모이고 있다. 이 모든 기들이 무로 간다는 거예요. 무. 자, 이 사주는 묘용주공, 미해해가 진으로 들어감. 예? 그래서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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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크게 만드는 그런 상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기해와 무진이 하나가 됨. 그래서 무진을 위하여 종사. 이 무진을 위해서 헌신을 다한다는 겁니다. 제가. 자, 그래서 연주 정미는 국가 권력. 요 말, 이 정미를 국가 권력으로 하는 건 요 인성이, 밑으로는 편관 칠살고잖아요. 연주는 국가 자리거든. 국가 자리에 정미는 국가 권력으로 본다는 거지. 그러면 국가 권력이 어떻게? 해미와 합해서 진으로 들어가는 거잖아. 그러면 이 무진이라는 사람이 내 국가 권력을 내가 쟁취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권력. 자, 요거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연주 정미는 국가 권력, 미는 칠살고니까 권력의 집단, 정화는 인성, 예? 인성 권리로 나타내죠. 무토가, 무가 전체 사주를 지배한다라고 요거, 요거. 이해됩니까, 요거? 자, 그래서 김경수 사주의 그릇은 아주 우리가 틈을 볼 수 있다. 이거는 좀 묘용주공의 이게 바로미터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결국 김경수 제가 어저께 최종 대법원 판결에서 유죄를 인정했죠. 그래서 김경수 경남도 이 년 감옥이 이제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댓글 조작 김경수 지사 징역 이 년 확정, 지사 박탈. 그러니까 굉장히, 자, 그래서 김경수 경남도지사 대권을 꿈꾸던 친노 친문 적자, 김경수 정치 생명의 치명타가 이렇게 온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또 김경수 유죄, 문, 문정부 정통성에 상처가 났다. 이렇게. 어? 자, 김경수 유죄 시작은 추미애였다. 삼 년여 걸린 댓글 수사 전반은 결국 유죄로 끝났습니다. 그게. 자, 그러면 우리가 이해해보자. 이 사주를 통해서 왜 김경수가 결국 왜 감옥을 갈 수밖에 없었나라고 이해를 해보면, 결국은 우리가 가장 쉽게 하면 기회는 난데, 기회는 난데 이 진에 입묘된 상이다. 그 말은 또 다르게 보면 내가 무진을 위해서 내가 헌신을 다하지만 결국은 나는 땅속에 들어간 상이라는 거예요. 또 진토의 본질은, 진토의 본질은 물을, 물을 저장, 땅속에 저장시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결국 김경수는 자, 결국 자기는 고생만 하고, 예, 예, 결국은 자기가 모든 걸 끌어안고 감옥에 간 그런 상의 모습. 기회가 진에 입묘되니까. 그 전에 이제 항상 우리가 우리 맹파명리 감옥 가는 사주에 볼 때 이 몇 가지 이게 규칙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런 뭐 진축해 이런 조합이 양이 꺼지면 감옥 간다 그리 많이 합니다. 이 사주는 전형적으로 진해 조합이 있죠. 마침 올해 신축년 축요니까 진축해 조합에 이 대운의 병오는, 대운의 병오는 이게 진해오 축을 만나면 이게 양이 꺼지는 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그래서 우리가 감옥 가는 구조에 가장 많이 보는 경우가 양기가 되고 양이 꺼지고 진축토와 해의 출현은 국이 손상되는 상이다. 이런 경우에서는 대부분 감옥 갈 우려가 많다고 이렇게 우리 이제 재간반에 감옥 가는 사주의 가장 첫 번째 일 번은 일 번으로 나온 게 요 문장입니다. 양기가 개되고 진축토 해의 출현은 국이 손상되는 상이다. 그럼 여기서 자, 그럼 이해를 해보자고. 이 문장 그대로 어떻게 해서 양기가 개될까요? 이 사주 원국에서는 양을 대표하는 것은 이 정미가 양을 좀 대표하죠. 그런데 병오대운이 오니까, 병오대운이 오니까 이 병오가 양을 대표하는 걸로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병오대운에서는. 응? 정미는 병오를 보면은 기가 병오한테 다 쏠리죠. 자, 그런데 어때요? 병오가 왔는데 어때요? 여기서 원국에 병신합이 있고 어때요? 오해합 이렇게 하면은 그지? 기본적으로 양기가 이렇게 손상되죠. 게다가 신축년에, 신축년에, 이천이 년 신축년이니까 이게 축오천 병신합으로 신축은 진을 나타내죠. 진. 축은 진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 엄을. 그러면 신축이 축이니까 진이 움직인다는 거지. 축오천을 하고 또 원국에서는 신금이 허투됐는데 신축년은 실로 왔어. 병신합 축오천 하니까 이 양기를 쳐내는 현상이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진축 토 해의 조합에 양이 꺼지면 양이 손상받으면 감옥 간다. 결국 이거는 사망까지는 안 가는 거는 정미와 병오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양이 그 어느 정도 힘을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망은 아니지만 올해 신축년에 이 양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내가 감옥을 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렇게 아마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병오대운 희기가 같이 내, 이 말은 희기라는 것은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같이 됐다는 거지. 병오대운에는. 원래 병오가 오면 이 무토는 아주 힘이 커지거든요. 무토는. 또 그 다음에 또 해는 이 오화는 오해합을 한다는 요 뜻은 해중의 갑도 관이 있죠. 그러면 인성과 관이 만나서 인성과 재관이 합을 한 거예요. 그럼 내가 이게 관의 그릇이 커진다라, 커진다라고. 자, 인성은 규모가 크게 한다 그러죠. 그래서 경남도지사가 되고 이렇게 됐죠. 자, 그러나, 그러나 어때요? 그러나 신축년이 되니까, 우리가 신축년이 되니까 이 신축응기라는 거는 이게 이제 양을 끄는 응기라는 거지. 우리 맹파를 배우신 분들 압니다. 이 축천을 한다는 거지. 이 축은 진을 나타내는 건데, 축은 진을. 이 진이, 진이, 진이 오화를 이거 양을 꺼버리도 천간에 병신 합하고, 그래서 요 신축년은 양을 손상시키는 그 응기가 된다. 그래서 이 신축년에 감옥을 갈 수밖에 없었다. 요거 이해되면 여러분들이 아마 조금 높은 수준에 올라오신 분들입니다. 요거. 자, 또 그 다음 보자고요. 자, 김경수 도지사의 모습. 굉장히, 자, 우리가 기토의 모습이 보여. 항상 자기를 이렇게 좀 낮추는 그런 모습이죠. 자, 김경수의 가족관계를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우리가 후배인 김정순 여사와 천구백구십육 년에 결혼하였다. 그럼, 그럼 그 결혼 응기를 이해를 해보자고요. 무신대운 여기요. 자, 결혼 응기 무신대운 병자년에 결혼했습니다. 그럼 병자년에 왜 결혼한 게 이해되냐 안 되냐 했을 때, 여기서 처는 이 해수가 처궁에 처가 앉았죠. 그래서 이 해수를 내 처로 본다. 처로 본다.
그럼 병자년의 결혼은 왜? 사실은 이게 병자년 전에가 을해년이었잖아요. 을해년에 이 해가 출현됐잖아요. 그래서 사실 을해년에 기본적으로 결혼관계 비슷한 뭐 동거를 했다든지 앞에 깊게 사귀었다든지 모든 결혼, 요때 을해년에 다 이루어졌다고 보면 됩니다. 병자년은 요 병화 태양이 요 인성이 자, 이, 이 여자를 차고 온 거잖아. 이때는 이제 병화는 세상에 선포하는 거죠. 이때는 결혼식만 올렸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모든 이런 결혼관계 깊이 같은 방을 쓰거나 이런 것들은 을해년에 다 이루어졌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무신대운 병자년 결혼은 그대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병자년은 정인이 재성을 차고와 결혼식, 이 말은 내가 결혼 증명서라고 보면 됩니다. 또 인성이 재성을 차고 왔다는 것은 결혼 증명서에 도장을 찍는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요. 그럼 요 형제 관계를 보면 이게 사남 일녀의 아마 장남이랍니다. 형제를 보면 내가 일간이 기토니까 비견급은 다 형제가 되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럼 이게 그러면 이제 그럼 하나는 뭘까요? 하나는 하나는 요 기토와 이게 이게 요 기해가 간지 자합을 합니다. 간지 자합. 요 기토하고 내가 간지 토하고 간지 자합을 했기 때문에 그럼 요 해수도 해수도 하나 형제로 본다. 그럼 이게 사남 일녀가 이렇게 딱 되죠. 사남 일녀가. 이럴 때는 음양을 보면은 이거는 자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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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이런 건 남자고, 요 해수는 해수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여자로 보면 되겠죠. 이게 음양으로 나눠 봤을 때. 자, 그 다음에 자식은 누굴까요? 자식은 두 명, 남자 자식은 두 명이래요. 원국에서 자식이 누굴까요? 이 자식궁과 해중에 갑이 들었죠. 그럼 이게 해를 그러면 자식으로 보는 거예요. 자식궁과 인묘관계를 가졌죠. 그러면 자식이 해, 해, 자식도 두 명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해서 이제 김경수 도지사의 사주를 놓고서 한번 대략 이렇게 한번 쭉 한번 훑어봤습니다. 김경수의 가장 핵심은 우리가 가장 본질은 왜 김경수 도지사가 왜 뛰어난 전략가이냐, 요걸 이해를 하면 요 사주 핵심이 그게 요 이제 기해일주의 요런 특성이라는 거예요. 기해일주인데 내가 식신이 내가 해수를 차고 앉았잖아요. 요, 식, 요 신금 식신은 아주 예리하고 촌철살인을 나타내, 정확하게 표적을 바로 이게 찍음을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양병천일, 흥사동중일 이런 게 이제 나온다는 게, 첫날 동안 병사를 하루아침에 써먹는다.
군대를 일으키고 대중을 동원한다. 많은 사람을 동원 어떤 일을 하다. 그래서 이렇게 트루킹이라는 그런 사람을 만나서, 그지? 많은, 많은 선거운동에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아마, 그지? 대통령 선거에 이렇게 활용했던 그런 모습이죠. 이걸 보면 아마 이해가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김경수 도지사가 이제 감옥 간 그 사례는 진축, 이게 진축, 이 진축, 진축해의 조합이 양기가 이렇게 됐을 때는 기본적으로 감옥 갈 우려가 많다는 것. 하필이면 병오대운에 양이 출현됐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양이 출현되면 양이 꺼질 확률이 아주 많아요. <laughs> 마침 신축년이 와서 양을 꺼버리잖아요. 자, 요거 이해, 이해가 되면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김경수 도지사의 그 왜, 왜 도지사 에서 왜 물러났는지 그걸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출간된 책, 여러분들이 이걸 한번 책을 이제 더 깊게 공부하실 분들은 이런 책들 한번 참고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 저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사실 김경수 도지사는 저도 학교를 진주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김경수 도지사에 대해서 좀 나름대로 같은 뭐 고향 사람이라 그런지 조금은 좀 애착은 갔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아쉽게도 자, 대법원의 최종 판결을 받아서 결국은 경남도지사직에 물러나게 되었고, 조금 앞으로도, 앞으로 미래도 조금 이제 지금 같은 그런 막강한 힘은 좀 부리기는 앞으로 힘들겠죠. 자, 그러나 또 시간이 흐르면 또 대운의 모습이 앞으로 육십팔인가요? 그때 대운이 좋기 때문에 아마 그 훗날을 아마 또다시 아마 기대해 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자, 고맙습니다.